고객님 반갑습니다. 장기렌터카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오늘도 장기렌터카가 구매, 즉 할부 대비 리스 대비 얼마나 장기렌트 상품이 큰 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비용적으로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장기렌트로 차량을 구매함에 있어 무조건 일시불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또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그런 견적은 절대 존재할 수 없다라고 확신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제가 특정 조건에서는 고객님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비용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모든 조건에서 완벽한 장기렌트 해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에 앞서서 장기 렌트가 가지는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를 한번 살펴보고 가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신의 보험료율을 리셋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 년 이상 렌탈 기간 동안 자신의 소유 차량이 없다면 보험료를 아주 쉽게 리셋할 수가 있죠. 또한 이제 보험 수가가 초기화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는 장기간 동안 연간 보험료를 사고 없이 주행했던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라면 보험료율이 좋으시기 때문에 조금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사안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보험료율이 좋지 않은 고객님이시라면 이런 부분이 장점이 될 수는 있겠죠. 장기 렌트 기간 동안은 이제 고객님이 이용자이시고 실제로 차량 등록증상의 소유주는 렌탈업체가 되기 때문에 이런 보험 문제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장기 렌트 차량 번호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어, 차량 번호판이 허, 하, 호 번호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렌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차량 번호가 이것뿐이라는 것에 대해 조금 <laughs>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다른 고객님들은 오히려 어, 내가 허허 번호판을 이용하는 것이 임원급 차량으로 추대되는 기분이라서 렌터카 번호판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어, 여튼 이런 단점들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이천십칠 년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더 뉴 쏘렌토 모델의 장기 렌트 견적 살펴보기입니다. 실제로 변동된 것은 굉장히 적죠. 이제는 그냥 페이스리프트보다는 그냥 개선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튼 오늘의 쏘렌토 견적을 먼저 좀 살펴보실까요?
음, 차량 등급은 제일 기본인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 점 영 디젤이고요. 어, 기본 옵션이지만 안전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다 옵션을 포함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어, 가격표를 보실 때에는 보통 고객님들께서 한눈에 딱 보시기가 좀 힘드세요. 옵션도 그렇고 뭐 등-, 어, 그럴 때에는 어, 동일 등급에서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는 것이 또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각 드-, 등급별로 옵션이 무엇이 있는지를 빨간 펜으로 체크해 가시면서, 체크해 가시면서 나만의 차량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하루 이틀 이용하실 게 아니시잖아요. 통상적으로 삼 년에서 오 년까지 이용하시는 것이 바로 장기 렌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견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차량 가격은 이천칠백팔십오만 원, 더 뉴 쏘렌토 이 점 영 디젤 모델이고요. 사십팔 개월 인수 조건으로 계약을 하시게 되며 보증금은 차량 가격의 오십 퍼센트 최대를 설정, 설정하셨습니다. 인수가는 천백십사만 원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방법으로 차량의 총비용을 한번 계산해 볼 텐데요. 월 대여료 사십육만 사천사백이십 원 곱하기 사십팔 개월 인수가 천백십사만 원을 더하면 삼천삼백사십삼만 이천백육십 원을 사 년 동안 지불하시게 됩니다. 인수가 포함이시죠. 여기서 차량 가격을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천삼백사십삼만 이천백육십 원에서 차량 가격 이천칠백팔십오만 원을 빼면 오백오십팔만 이천백육십 원이 됩니다. 이것이 차량 가격 대비 추가해서 내는 비용으로 다들 잘 알고 계시, 계시잖아요. 사 년간 취등록세 칠 퍼센트, 자동, 어, 취등록세 칠 퍼센트 자동차세, 보험, 뭐 의료, 의료보험 수가 적용, 금융 이자 비용 등을 모두 다 고려하신다고 한다면 할부나 리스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견적이 되시겠죠. 특히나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까지 수취하시기 때문에 훨씬 더 손비 처리도 쉽다는 것도 또 큰 장점이 되실 거고요.
보통 휘발유나 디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에는
삼 년이나 사 년으로 장기 렌트를 하시고 인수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러나 엘피지의 경우는 조금 다르죠. 이천십칠 년 개정법에 따라 오 년 동안 운영을 하셔야 개인이나 개인사업자로 뭐 법인도 관계없습니다만 인수하실 수 있다는
것이
한계이죠. 사실은 한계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오 년으로 보통 운행을 하시고요. 주행거리가 상당히 많으신 분들은 사실 선택형으로 하셔서
어, 삼 년이나 사 년을 이용하시고 반납하시는 경우도 있긴 한데 요즘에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줄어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상으로 현명한 쏘렌토 장기렌트 방법에 대하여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장기렌터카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